더불어민주당의 총선 공약을 소개합니다. 월 삼만 원 청년패스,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 온동네 초등돌봄, 월 이십만 원 대학교 기숙사 건설, 경로당 주 오일 점심, 저출생 종합대책, 군, 장병, 처우 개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공약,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양육비 책임 강화, 디지털 자산 제도화, 동물이 더불어 행복한 사회, 고금리 부담 완화, 직장인을 위한 공약, 소방관과 국민안전을 위한 공약, 가계통신비 경감, 청소년을 위한 공약, 농산물 가격 안정제 도입, 기후위기 극복과 알이백 국가 실현을 위한 공약까지.